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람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He's changing me. He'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He's changing me. Oh, yeah! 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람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He's changing me. He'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He's changing me. Oh, yeah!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He's changing me. He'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He's changing me. Oh, yeah!
네, 누가복음 15장 4절 말씀입니다. 저희 한 절만 같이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하면 같이 읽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어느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가운데 한 마리를 잃었다고 하자. 그러면 그는 99마리의 양을 들판에 남겨두고 잃은 양을 찾을 때까지 찾아다닐 것이 아니냐. 누가복음 15장 4절 말씀. 아멘. 근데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룩이라는 제목 함께 전해보도록 이 말씀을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목사님은 어렸을 때 이런 숨은 그림 찾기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혹시 들어보셨나요? 원리를 찾아라? 알아요? 안다 손! 네, 내려주시고요. 목사님은 진짜 고등학교 때까지 책을 한 10권도 안 읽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읽었던 것 중에 한 권 보면은 이건입니다. 원리를 찾아라. 다음 장 넘겨주시면 이런 그림이죠. 많은 사람들이 섞여 있는 중에 원리를 찾습니다. 여러분 원리가 어디 있을까요? 몰라요. 눈을 크게 쳐다보면 하나 보일 거예요. 어디인가? 자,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쉬운 곳에 있습니다. 여러분 조그만해서 안 보일 건데 가까운 친구들은 보일 것 같고 모르시겠죠? 그냥 답을 알려드릴게요. 사실 이건 뒤에 있으면 너무 조그만해서 보이지 않아요. 또 답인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 원리가 있어요. 안 보이죠? 여러분 보이지 않습니다. 원리를 찾으라 막 이런 거 할 때마다 또는 숨은 그림 찾기 할 때마다 우리는 눈을 크게 찾고 한 번씩 한 번씩 샅샅이 살펴봅니다. 어디가 틀렸는지 원리가 어디 숨어 있는지 찾게 되는데 바로 저는 이 숨은 그림 찾기나 원리를 찾아라 할 때 중요한 것은 집중. 다르게 말하면 따라 보겠습니다. 관찰. 시작. 관찰. 관찰을 잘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관찰을 해야 아 이게 어떤 게 다른지 어떤 게 맞는지 확인하면서 이 숨은 그림도 찾고 이 안에 뭐가 있는지 찾을 수 있기 때문이죠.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도 관찰, 고도의 집중을 잘 하셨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몰두하고 있던 한 가지가 있거든요. 그게 뭐였냐면 따라 볼게요. 잃은 양 시작. 잃은 양. 잃은 양을 예수님께서는 잃은 양에 초점을 두고 그 잃은 양 한 마리를 계속해서 찾아내셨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잃은 양을 찾으셨을까요, 여러분? 잃어버렸으니까. 단순한 대답은 잃어버렸으니까 찾겠죠.
하지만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왜 잃어버린 양을 찾으셨을까? 그리고 예수님은 이 잃은 양을 찾아서 어떤 기쁨이 있길래 이걸 찾았을까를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함께 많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거였는데요. 여러분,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했습니다. 제가 이번 주에 학교 심방을 할 때 이제 해솔초 갔거든요. 약 14명의 친구들을 만나고 갔던 것 같아요. 같이 친구들하고 이제 같이 걸어서 뭐 아파트를 통과해서 상가를 갔는데 그때 어떤 친구가 그랬어요. 목사님, 이 아이스크림 하나 사준다는 걸로 친구들이 열 몇 명이 따라오네요. 라는 거 되게 많은 친구들이 저를 따라다니더라고요. 피리 부는 소년들이라고 말을 하는데 사람들이 그 아이스크림 때문에 많은 사람이 따라오지만 그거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따라다녔습니다. 그 당시에. 그래서 많은 사람, 거기에는 신분이 높은 자나 낮은 자나 돈이 많은 자나 적은 자나 상관없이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어떤 것을 가르쳐 주는지 듣기 위해서 찾아왔거든요. 근데 그 안에는 누가 있었냐면 심지어 세리와 죄인들까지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리와 죄인들이 있는데 이렇게 보니까 세리와 죄인들은 예수님께서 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학자들아 일반적인 사람들이 봤을 때 어라? 세리와 죄인들을 예수님과 그들과 함께 있네? 왜 그러는 거지? 수근수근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야, 저기 봐. 예수님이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있어. 어떻게 그럴 수 있는 거야? 어떻게 예수님께서 저들과 함께 있을 수 있지? 라고 하면서 그들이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심지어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께 다가가서 말합니다. 예수님, 어떻게 세리와 죄인들과 예수님께서 함께 있을 수 있습니까? 라고 하면서 지금 다가가서 따지듯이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왜 세리와 죄인과 대화하냐고 말하지? 라는 질문에 예수님께서 이때부터 비유를 들어 입을 열어 말씀하시기 시작하면서 그 이야기의 시작이 바로 잃은 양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얘들아, 그 질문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얘들아 잘 들어봐. 내가 이야기 하나 들려줄 건데 옛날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마리를 잃어버렸다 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이거 잘 들어보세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따지듯이 질문했을 때 예수님이 이때부터 비유를 들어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양 100마리 중에 한 마리를 잃어버렸다라고 했을 때 만약 너희들이라면 잃어버린 한 마리를 어떻게 하겠니? 라고 하면서 질문을 하는 거였어요. 여러분이라면 100마리 중에 한 마리를 잃어버렸을 때 그 한 마리를 그냥 99마리를 놓고 찾아가겠다가 1번. 아니, 나는 99마리가 있으니까 99마리를 잘 지키겠다 2번. 여러분 1번인가요? 2번인가요? 자, 1번이다 손. 99마리를 이가 있지만 한 마리를 위해서 또 찾아 나서겠다 손.
아, 내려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나는 경제적인 관점으로 99마리를 열심히 잘 지키겠다. 손. 네, 내려주세요. 맞아요. 경제적인 관점이나 안정적이게 보았을 때는 여러분들이 들었던 것처럼 2번이 맞습니다. 99마리를 지키는 게 현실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이죠. 그게 모범 답안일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은 늘 그렇듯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관점과는 조금 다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4절 말씀인데요. 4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 중에 어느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가운데 한 마리를 잃었다고 하자. 그러면 그는 99마리의 양을 들판에 남겨두고 잃은 양을 찾을 때까지 찾아다닐 것이 아니냐 라고 이렇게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선택은 1번이었어요. 99마리의 양이 있더라도 그 한 마리도 너무나도 귀하기 때문에 그 한 마리를 찾아 나서겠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쉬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 찾아다니겠다라는 거죠. 예수님의 계산 방식은 우리와는 좀 달랐습니다. 여러분, 100 빼기 1이 뭐예요? 99잖아요. 당연한 걸 왜 물어볼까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의 계산 방식은 100 빼기 1은 99가 아니라 여기 적혀 있는 것처럼 영생이 생각나네요. 0을 보니까 이게 0입니다. 예수님의 계산 방식은 100마리 중에 9마리를 한 마리 잃어버렸을 때 99가 아니라 그것은 0이나 마찬가지다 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쉬지 않고 계속해서 찾을 때까지 찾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 보면 내가 그 9마리를 잃어버린 중에서 한 마리를 찾을 때까지 계속해서 찾아다니겠다라고 말씀하신 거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잃은 양을 찾을 때까지 내가 찾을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말씀에서 여러분들 이걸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얼마나 애를 쓰셨을까라고 말이에요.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예수님께서 자신이 얘가 되어서 한 마리를 찾아다니는 그 모습처럼 바로 그 잃어버린 한 마리, 잃어버린 우리 한 영혼 한 영혼들을 예수님은 찾고 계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잃어버린 한 사람을 돌아올 때까지 계속해서 기다리겠다, 찾아다니겠다라는 거예요. 아까 우리 찬양했던 것 같은데 예수 이름이 온 땅에 퍼져가네, 하나님 기뻐 열방이 돌아올 때까지 그 찬양 고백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한 마리의 양을 찾아다니고 있고 한 사람, 한 영혼을 계속해서 찾아다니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만약 여러분 예수님께서 100 빼기 1은 99라는 공식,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그 뺄셈 공식대로 했다면 예수님은 우리 같은 사람 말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100 빼기 1은 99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 예수님이 그 99마리가 중요하다면 우리 같은 사람 말고 예수님은 유명하고 돈이 많고 영향력이 있는 사람, 잘 나가는 사람들을 찾는 것이 더 현실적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가 중요하지 않고 잃어버린 그 한 마리, 바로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이든지 이 세상에 오셔서 예수님께서는 잃어버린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 가운데 그 독생자를 보내주셨다는 사실. 그래서 그 한 사람이라도 예수님을 믿고 주로 고백하는 것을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은 신분이 있는 직분, 외모에 보이는 것과 상관없이 그 잃어버린 한 사람을 찾을 때까지 찾아다니겠다라고 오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왜 하셨을까요? 제가 아까 이 말씀이 어떻게 시작됐는지 배경을 말씀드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수근수근거리고 있을 때 그 사람들이 와서 따지듯이 말했을 때 예수님께서 100마리의 양 중에서 라고 하면서 그 비유를 말씀하셨다고 했어요. 왜 했을까요, 여러분? 여기서 잃어버린 양, 그럼 그 잃어버린 양이 누구라고 했을 때 잃어버린 양은 세리와 죄인입니다. 그 당시 1차적인 독자의 의미로서는요. 왜냐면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과 대화하고 있는데 그게 못마땅해서 사람들이 와가지고 질문하는 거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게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이 있다라는 것을 그때 비유를 말씀드린 것은, 야, 이 세리와 죄인도 하나님이 찾으시는 잃어버린 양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비유를 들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은 99마리의 양이겠죠. 너희들은 이미 99마리의 양이라면 이 사람들은 한 마리의 양과 같다. 그래서 나는 이 사람들도 소중하다. 찾을 때까지 찾겠다라고 하면서 그들과 대화하고 있는 이유를 비유를 통해서 설명해 주신 거죠. 이 99마리는 잘 나가니까 잘 이들을 놔두는 것이 아니라 이들만 돌보는 게 아니라 예수님은 소외받고 있는 잃어버린 그 양들을 찾아다닌다는 거였어요. 한 마리 정도쯤은 그냥 내버려 두고 우리만 잘하면 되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예수님은 할 수 있죠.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셀 공동체 중에서 뭐 반에서 가끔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쟤만 없으면 우리 반 잘 될 것 같은데, 쟤만 아니면 우리 반 공동체 이 능률이나 다 높아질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한 명쯤은 그 친구들 버려도 돼요 라고 하는 직설적인 친구들도 있고, 여러분 그런 생각하지 않아요? 솔직하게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왜 쟤 왜 저래? 라는 게 아니라 쟤도 하나님이 찾으시는 양이다 라고 하면서 포용하고 기다려주고 용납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그런 존재가 세리와 죄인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런 예수님께서는 그런 영혼들까지도 다 구원하시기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찾았을 때 크게 기뻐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만 다짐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를 따라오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잃어버린 양을 찾자. 시작!
네, 1차적인 독자는 우리가 예를 들면 잃어버린 양이 세리와 죄인 때문에 말씀하셨던 거라면 오늘날의 말씀을 읽는 우리들에게 잃어버린 양은 누구일까? 라고 하면 그들은 바로 누구냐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찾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 마태복음이 아니라 누가복음을 읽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에게 쓴 복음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잃어버린 양이라고 하면 교회 안에서 잃어버린 사람들, 하나님을 알았다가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나갔던 사람들을 말한다면 누가복음은 이방인을 위한 복음이거든요. 곧 여기에서 잃어버린 사람들은 누구냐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계속해서 찾아야 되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양 누구냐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우리 주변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누가 있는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친구가 누가 있지? 라고 생각하면서 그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기가 어렵다면 다음 주에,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친구를 교회로 초청해서 이곳에서 복음을 듣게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 있다면 저를 따라오겠습니다. LOOK 시작. 우리 친구 초청 예배 주제가 그래서 룩입니다. 룩이라는 게 뭐예요, 여러분? 보다, 찾다, 살펴보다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양들을 살펴보고 찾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돋보기 그림처럼 내가 하나님께 복음을 들려줄 친구 사람들이 누가 있지? 라고 생각하면서 보고, 그리고 여러분이 찾고, 그리고 그들에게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할 수 있도록 교회에 초대해 주시고 복음을 전하는 저 여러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이 시간 함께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건데, 이 시간 기도할 때는 자, 여러분 주변 한번 눈을 감아볼까요? 눈을 감아주시고 아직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친구가 누가 있을까라고 생각하면서 그 친구에게 복음을 전하거나 교회를 초대할 때 부끄럽거나 좀 우리가 용기가 없을 수 있어요. 그 친구 먼저 이 시간 기도할 때 첫 번째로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소개해야 될, 하나님을 알게 해줘야 할 친구를 생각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 기도할 때는 그 친구에게 내가 용기 있게 교회로 초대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주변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교회에 많은, 학교에 많은 친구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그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교회로 초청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저에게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하나님 우리가 너무 연약하고 부끄럽기에 하나님 힘이 없습니다. 용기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자는 하나님이시고 그 주님의 주심의 능력을 가지고 힘을 가지고 하나님 담대하게 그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이 자리 가운데 서서 기도하는 우리 모든 예수님께 나아가고 전하는 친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리고 하나님께 먼저 구원받은 친구들이 이 자리 가운데 서서 함께 우리 선포하며 나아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양들을 찾기 위해 우리가 이번 한 주간 그 친구들이 누구인지 찾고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과정 과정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해 주기를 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너무나도 사랑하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